2025 화천 산천어 전국 파크골프 페스티벌 남자부 MVP 경기 이영일 선수 축하드립니다. 합계 타수 479타로 MVP의 영광을 차지하였습니다. 있는데요. 물 세레모니가 새롭게 또 등장했네요. 네, 샴페인 세레모니와 함께 여러분들 정말 즐겁고 행복한 시간, 축하의 시간을 지금 무대 아래 많은 지인 여러분들께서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이 샴페인의 의미는 얼마나 값지고 큰 의미일까요? 정말 이영일 선수 2025 2025년 영원히 잊지 못하실 것 같습니다. 샴페인 세레모니와 더불어서 우승 타올로 네, 이렇게 멋지게 닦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MVP 수상자에게는 그린 자켓과 우승 모자가 수여되겠는데요. 일반부 남성 MVP 경기 이영일 선수에게 그린 자켓이 수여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모자도 함께 전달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영예 골드 트로피와 함께 우승 상금 3천만 원이 전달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골드 트로피 꽃다발 우승 상금 무려 3천만 원이 전달되는.
조금만 들어주세요. 예, 되셨습니다. 촬영하겠습니다.
네, 정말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순간입니다. 2025 화천 산천어
네, 되셨습니다. 네.
경기도.